나를 딱 보면 정답을 딱 들었을 때 아, 진짜 그렇겠구나.
길치라고. 봐봐. 왜?
나 봐봐.
봐봐.
어떤 느낌이야?
잘생긴 느낌이 들어.
아이. <laughs> 날 보면 어때?
잘생겼어.
막 질투가 나고 막 그러지.
뭐라고? 널 보고? 우리가 널 보고?
질투가?
잘생겼는데 왜? 잘생겼는데 길치라고?
아니, 용화야.
아, hee chul이는 제외.
뭐 의외로
hee chul이 지코.
그러면
경훈이 제외.
잘생긴
hee chul이, 지코, 경훈이 빼고 우리는 뭘로 보는 거야?
뒤에 5명의 모를 수도 있어.
왜?
우리 벌레로 보는 거야 지금 뭐야?
아니.
뭐 때문에?
그래도
아니, 야, 그래도 우리 죽이진 않겠다.
아니. 내가 봤을 때 우리 5명은 알 수도 있어. 아, 우리 4명은 공감할 수 있어. 근데 5명은
너 근데 우리가 맞추면 어떡하려고?
영철이는 절대 못 맞춰.
너 이번 문제 내가 맞춘다.
영철이는 내가 봤을 때 못 맞춰.
잘생겼는데
잘생겨서
거울을 많이 봐서. 정확하게 비슷해. 거의 다.
걸어가면서 유리 같은 거 자기 얼굴 비치는데 항상 걸은 데를 보고 걸은 데만 보고 다녀.
정답.
아, 맞아. 맞아. 야, 뭐야?
근데 저는 그런 타입이 아니라서.
쌈자. 맞지?
뭐라고?
이거 해야 잘생긴 거야. 그지, ho dong이 형?
야, 나 경험해본 적이 없는 얘기야.
맞지, 형?
뭔 얘기야?
아, 맞다.
상민이 형.
길 가다가 거울 막 유리 같은 거 쇼윈도에
이렇게 보는 거야.
잠깐, 장훈이 형 어떻게 된 거야?
하죠, 장훈이 형.
맞지, 형? 뭔지 알지? 그 유리 막 얼굴 보고 막 자랑하고 그러잖아, 그지?
자동차 유리 이런 것도 보고 그래.
그런 거.
맞아.
근데 그게 왜 길치가 된 거야? 그게 뭔 상관이야? 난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아니 나도 아는 게 그냥 쇼윈도 같은 데나 뭐 차 그 사이드 미러나 이런 데 가면 내 얼굴에 비친 데 있으면 항상 거기를 이렇게 보고 있어. 그리고 머리 이렇게 보고.
봤어, 그리고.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자기 얼굴에만 신경 쓰는 거야.
그냥 길을 잘 맞추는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무슨 약국이다. 여기 약국이 오른쪽에 있던 곳. 그런데 나는 그런 사물을 집중을 안 했던 거야, 지금까지.
자기 얼굴만
그냥 전신으로 비치면 전신으로 보고.
맞아.
그죠?
조그만 거 있으면 거기로 얼굴 보고.
그 지금 거울이잖아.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번 보고.
아주 그 나르시시즘의 그냥 끝이구만.
길을 다니다가 그래서 쇼윈도에 비친 용화 모습 보면 기분이 어때?
쇼윈도에 비치는 그 모습이 더 나아.
시즘이 아니고.
더 멋있어.
형님 아무래도 오늘 용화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얘. 이미지 어떡할 겁니까?
괜찮아. 난 즐기고 있으니까.
그러면 용화야.
진짜 즐기는 거 맞아?
진짜 즐기는 거 맞아. 부르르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괜찮아.
우리 책임이 아니야.
이제 악플에 무섭지 않다.
오, 멋있다.
포털 사이트를 안 보거든.
와우.
그래, 안 보는 게 답이지.
그 시간에 거울 한 번 더 본다.
나도 그래야겠다.
다채로운 즐거움 JTBC.